안녕하세요, 라입니다. 제 얼굴이 빨갛죠? 지금 1시간 동안 땡볕 아래에 있어서 그런 건데요. 그 대가로 아주 특별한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포켓몬빵인데요. 이 포켓몬빵들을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엄청나게 빨가거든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디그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포켓몬빵 냄새가 지금 진동으로 울려 퍼지네요. 네, 여기 디그다가 있고요. 디그다는 좀 이따가 먹어보도록 할게요. 빵 가루가 좀 흘리긴 했는데 네, 일단 띠부실부터 해볼게요. 자세히 보면 골덕처럼 생겼거든요. 하나는 골덕이네요. 지금 제 집에 골덕이 두 개거든요. 이거 포함해서 하나 골덕. 그리고 로켓단. 초콜릿 냄새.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. 하나 뭐 나왔지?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띠딘 띠딘 띠. 아, 로켓단의 마스코트인 나옹이가 나왔습니다. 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. 이제 하나 당충전으로 이 로켓단 롤빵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맛있어요. 부드러운데 쿠키런 빵 사려고 나왔거든요, 사실. 없어. 근데 포켓몬빵은 있더라고. 삼촌이 얻어왔어. 아는 데에서. 아, 지금 땀이 뻘뻘 나가지고 좀 부끄럽긴 한데 이렇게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고생 끝에 낙이 있네요. 자, 마지막 한 입입니다. 되게 빵이 부드러워요. 여기도 포켓몬 빵을 안 먹은 사람들이 더 많겠는데 그래도 제 영상을 보면서 먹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맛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